네, 함께 나눌 말씀 시편 9편입니다. 시편 9편 11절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심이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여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귀한 날 허락해 주시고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믿음 더해 주시고 건강 주시어 하나님 이렇게 주의 전에 나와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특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한 자락 더 알아가게 도와주시고 그것들을 우리 내면에 심고 하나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깊은 믿음을 우리 가운데 도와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님 한 사람도 그냥 보내지 마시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더 깊고 넓은 믿음을 더해 주시며 자신의 문제와 앞길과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손길 가운데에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어 하나님 가장 합당한 주의 뜻이 우리 모두를 통하여 이뤄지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 기대하고 소망하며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 때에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과 연결돼서 시편저자 다윗이 오늘 사실은 상상하기 힘들 정도, 우리가 사실은 공감하기 어려울 정도의 고난에 처해 있는 상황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노래의 내용이 오늘 내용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질병의 문제라든지 재정의 문제라든지 혹은 내 비전이나 계획이 막힌 정도의 문제로 다윗이 지금 고난을 받고 있다라면 사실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문제지만, 사실 다윗은 지금 불의한 악인들에 대해서 그들에 의해서 엄청난 공격을 받아서 목숨이 지금 위태위태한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그의 심정과 마음을 공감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은 불의한 악인 때문에 그렇게 고난을 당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겪어보진 않았기 때문이겠죠. 근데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는 오늘 이런 엄청난 고난과 위기 가운데 다윗이 가장 먼저 하기로 선택한 일입니다. 오늘 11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이 해결된 것이 아니고 악인이 다윗을 죽이려고 계략을 꾸미고 있고 그가 그런 것들 때문에 너무 압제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환난 중에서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며 하나님의 그 행하신 일들을 전할지어다, 선포할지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위기 가운데에 그가 가장 먼저 하기로 선택한 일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을 선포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려움이 다가오고 우리 인생 가운데에 참으로 극복하기 힘들 정도의 위기가 다가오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하기로 선택하는 일들이 아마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이 그의 인생 가운데 하셨던 일들을 선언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어제 우리가 나눴던 시편 9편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그가 우리가 어제 나눈 말씀에서 하나님이 정의롭고 공의롭게 그의 의를 인정하고 입증해 주셨던 일들에 대해서 그가 찬양하고 감사하는 일들을 나눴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로 이런 어려움 가운데에 그가 하기로 선택한 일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일들을 다시 기억하고 선언하는 일입니다. 오늘 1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하나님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라고 간구하는데, 그 간구의 내용의 근원 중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이 표현이 과거에 행하셨던 일들에 대한 고백입니다. 사망의 문이라는 것은 죽음의 위기를 뜻하겠죠. 과거에 하나님이 다윗이 죽음의 위기에 처했을 때에 그를 건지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구원해 주셨던 그 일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목동 시절에 양을 칠 때에 이런 짐승들, 들짐승들이 침입해서 그의 양을 물어갈 때, 그가 그들의 들짐승의 입에서 양을 구원할 때, 건지려고 할 때에 그에게 위기가 있을 때에 지켜주셨던 하나님, 사울과 여러 전쟁 가운데에서 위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위기에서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 오늘 나의 인생을, 내 목숨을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셨던 하나님, 나에게 이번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그가 먼저 하는 일은 무엇이냐 하면, 과거에 나에게 이렇게 일을 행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고 선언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과거에 도우셨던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선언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시간 지금 나를 도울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져다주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 인생의 환난과 고난이 지나가고 피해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죠. 건강의 문제든지 가족들이 겪는 어려움이든지 재정의 문제든지 사업의 문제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 그냥 승승장구하고 모든 일이 다 잘 되는 것은 아니죠. 우리 인생 가운데도 너무 어려운 일들이 많이 다가와요. 그런데 그 어려움의 문제가 때로는 너무 강력하고 하나님께 기도해도 쉽게 단기간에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해서 조금 오해하기도 하고 의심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이 이번 일은 돕지 않으시나 보다 하고 포기하는 일들도 사실은 겪기 마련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생에 정말 큰 문제가 다가오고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되지 않으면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나? 하나님 진짜 나를 도우시는 분인가? 과거에 도우셨던 하나님에 대한 기억도 가물가물해지거나 의심이 드는 순간이 임할 수도 있고 반드시 이번에 하나님이 도우실 거야 라는 믿음의 확신이 우리 안에 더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 때문에 희미해지고 연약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다윗은 인생에 너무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자가 이렇게 많은 고난을 겪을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인생에 너무 큰 우여곡절을 겪은 사람이 바로 다윗이죠. 그런데 이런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그의 인생이 마치 끝나는 것 같고 하나님이 돕지 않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맞아? 라고 의심될 만한 상황들이 너무나 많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견고히 세우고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요, 바로 오늘 말씀처럼 과거에 행하셨던 하나님을 선언하고 찬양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과거에 이렇게 위기에 도우셨던 하나님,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내게 도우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을 새롭게 했냐 하면 오늘 이 위기 가운데 너무 힘들고 이 위기가 빨리 지나가지 않아서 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릴 수 있는 위기가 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일하셨던 하나님을 계속 고백하고 찬양하다 보니까 이번에도 앞으로도 분명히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거야 하는 믿음의 확신이 다윗 안에 점점 강해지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하나님이 행하셨던 기억하는 일에 대한 능력과 놀라운 기적은 하나님이 창세기부터 사실은 출애굽기부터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던 일이에요.
너희들이 오늘 이 출애굽할 때에 내가 너희들의 죽음이 넘어가게 한 이 유월절 날을 기념하고 기억해라. 너희들이 무교병을 먹으면서 무교절을 기억해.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 하나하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명하셨어요. 너희는 오늘 내가 행해준 일을 반드시 기억하고 기념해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 찬양하는 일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고 견고히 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더 잘 아셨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과거에 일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늘 고백을 하면서 오늘도 동일하게 일하실 거야. 내일도 동일하게 일하실 거야. 그때 그렇게 나의 의로움을 확인시켜 주셨던 하나님, 그때 그렇게 나를 사망과 죽음의 문턱에서 구원해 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앞으로도 동일하게 신실하게 일하실 거야 라는 소망을 다시 한번 갖게 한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0절 말씀에는요, 이전에 그가 너무나 너무나 억울하고 나는 정말 의롭게 섰는데, 나는 정말 공의롭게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의, 불의한 자들의 공격이 다가올 때에 나를 지켜주시고 나의 억울함을 확인하고 입증해 주셨던 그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공의롭고 정의로웠던 하나님 외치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12절 말씀입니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그가 과거에 기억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었냐면요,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였던 거예요. 여기서 피 흘림이라는 건 악인들에 의해서 의인들이 당한 고난이나 죽음을 의미해요. 그리고 신문한다라는 의미는요, 따라가서 찾는다라는 원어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다윗이 기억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요, 악인들이, 불의한 자들이 의인들을 힘들게 하고 핍박하고 압제할 때 하나님이 가만히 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따라가서 그들의 불의를 찾으신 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로운 자들에게 고난을 준 불의한 자들을 찾아가서 심판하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너무 불의한 자들에 의해서 압제당하고 고난당하는 이 상황에 하나님이 가만히 있지 않으시고 분명히 그들을 찾아가서 갚아주고 심판해 주실 것이다라는 확신의 선언을 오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5절, 16절 보면요, 아직도 그가 고난을 당하고 있고 악인들과 불의한 자들은 잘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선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15절입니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15절에 말하는 이방 나라들은요, 다윗을 압제하는 불의한 악인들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도 여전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다윗을 괴롭히는 자들은 승승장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선언하는 거예요. 나를 괴롭게 하는 혹은 의로운 자들을 압제하는 이 불의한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찾아가 심판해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과거에 그랬던 하나님이, 그 성품이, 그 정의롭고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금 불의한 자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과거를 통해서 기억하는 하나님, 확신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냐면요, 의인과 압제당하는 자들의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들어주셨던 하나님이에요. 오늘 12절 말씀입니다. 아까 읽었던 말씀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18절입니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 그가 경험하고 기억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요, 의로운 자들, 그리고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압제당했던 자들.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자, 궁핍한 자는요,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영적으로는 불의한 자들에게, 악인들에게 압제당하고 있는 자들이에요. 다윗이 아는 하나님, 다윗이 기억한 하나님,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요, 의로운 자들, 압제당하는 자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결코 그들을 잊지 않으시고 그들의 기도들을 늘 들어주시고 응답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의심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 어려운 자들, 슬픔 가운데 있는 자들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한다. 그들은 결코 실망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자기가 실망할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 하나님이 일해주지 않으셔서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이 일하는 손길이 보이지 않아서 본인이 실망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결코 나는 하나님께 잊어버림 당하지 않을 것이고 결코 나는 실망하지 않을 것이고 결코 나의 부르짖음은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과거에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셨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이번에도 내가 이렇게 선언하고 확신하는 대로 일해 주신다면 제가 한 번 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라고 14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시면 하나님이 이번에도 나를 도우시고 이번에도 나의 이 의로움을 입증해 주신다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라. 하나님 이번에도 과거처럼 역사해 주신다면 제가 이번에도 하나님이 하신 그 일들을 놀랍게 찬양하고 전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오늘 시편을 마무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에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이 올 때에 아, 하나님이 진짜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게 맞나? 하나님이 구원의 손길로 나를 붙들어 주시고 돕고 계시는 게 맞나라고 의심이 되는 그 순간이 온다라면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내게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하고 다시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확신하고 노래하는 자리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 혹시나 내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이전 같지 않다라면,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마음의 뜨거움이 이전 같지 않고 식은 것 같다라면, 여러분 우리가 속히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이냐면요, 과거에 내게 일해 주셨던 그 하나님, 응답해 주셨던 하나님, 지켜주셨던 하나님, 치유해 주셨던 하나님, 구원시켜 주신 하나님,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하셨던 일들을 다시 기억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새로운 믿음과 새로운 뜨거움과 새로운 사랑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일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노래하는 자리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윗처럼 오늘도 일해 주실 하나님, 앞으로도 일해 주실 그 하나님을 확신하며 찬양하는 그 자리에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우리를 지켜주셨고 보호하셨고 은혜 내려주셨고 응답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과거 가운데 찾아와 일하셨던 하나님, 오늘 이 시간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게 도와주시어 우리 마음 가운데 잊혀졌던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뜨거움과 은혜가 다시 한번 놀랍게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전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고, 이 시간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어 한 사람도 그냥 보내지 마시고 각자의 어려움 가운데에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